이는 트롤은 아빠. 시간 트롤은 우리.
어, 어쨌든 넘겼어. 저기 당겨져 있어.
여기로 해야지.
너 왜 공중에 떠가냐?
<laughs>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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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공중에 떠 있어.
공중에 의자 있어?
<laughs> 그런가 봐. 마술이다. 어?
뭐야? 이렇게 좁아.
<laughs> 계속, 계속 저러고 있어.
어? 모든 물품 선반에 놓아주세요? 선반 어디 선반 얘기하는 거야?
저, 저기 초록색 선반.
아, 청소담에 갖다 놓으면 돼? 다섯 개밖에 안 되네. 야, 이거야말로 빨리 하자.
내가 그, 그 콘베, 어, 그럼 내가 요걸로 할게.
내가 모아다 줄게. 아빠 길을 몰라. 야, 이거 은근히 높은데? 높은 위치네? 야, 쉽지가 않은데?
안 돼.
아, 이게 그냥 문 안 열리네. 이거 또 코드 꽂고 뭐 이런 건가 봐. 이게 쉬운 게 아니네.
당연하, 당연하지. 쉬운.
코드 어디서 갖고 오냐,
응.
오,
요거 집을 필요 없어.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음, 잠깐만. 아주 쉽지. 어? 아빠, 아빠, 그거!
어,
체인!
어.
내가 사용해야 할 것 같지 않아?
이거, 이거?
어. 내가 한번 걸어볼게.
어, 뭐냐? 나 뭐죠? 무슨 투구 같은 게 생겼는데?
응, 그거 입으려고
어, 내가 못, 내가 나를 죽여놓네.
오호.
아니, 그게 있어야 되는데, 어?
아우, 야.
저기 코드, 코드가 있어야 되는데, 뭐 어디서 갖고 오냐, 코드? 야, 아빠 살려줘. 코드를 어디서 갖고 온지 모르겠어, 한결아.
코드?
어, 콘센트.
잠깐만. 아, 잠깐만. 여기 거잖아.
이것도 안 열려. 야, 어디로 가라는 얘기야? 하나도 안 열려. 출입문이 어디야?
얘를 여기 걸어, 얘를 여기 걸어놨는데?
이게 코드야, 혹시? 빨간 거?
아니?
아, 내가 이걸로 아빠 다 못 잡나?
그런가? 날 잡을 수 있냐? 그건 뭐야? 그거라도 잡아봐.
이거?
빨간 거, 그거 빨간 거. 그게 뭐야? 그게 뭐야? 빨간 거. 파워 아니야?
아닌 것 같은데, 모르겠네.
그러니까 아, 이, 이 코드가 이건가 보다. 이거였나 보다.
아, 그거?
여기서 어떻게 나?
잠깐만. 아, 빼봐, 저, 아!
네. 아이고, 아! 실수다. 실수.
어? Rock and roll.
야, 또 헤매는데, 우리?
Rock and roll. Rock and roll.
이러면 안 되는데.
Rock and roll.
이러면 곤란한데.
Rock and roll. Rock and roll.
얘 잡은 상태로 떨어질 수가 있어?
맞아. 안 돼, 안 돼, 안 돼!
왜?
저거. 뭐야?
<laughs> 장난해?
<laughs> 저 각도가 저게 맞아? 나는 점프를 뛸 수 없어.
아! 얘를 밀자 그러면 저 밑으로. 이거 못 밀어?
뭘?
파란색.
밀 수 있어.
그러니까 저쪽으로 밀어서 저 점프 안 하고 그냥 넘어가게 하면 안 돼?
그럴까?
응, 어.
밀어줄까?
근데 안 밀어지는데?
아니, 내가 할 수 있어.
호이스트로?
어?
호이스트로?
요거?
어.
아, 미는 거, 대, 미는 건 재미없잖아.
아니, 요거 말이야, 요거. 아빠 있는 쪽 있지?
어.
저걸 이, 이 밑에, 이 사이에 갖다 줘. 그래서 내가 저 퍼센트를 그냥 아예,
아!
아, 부시지 말고 살짝 밀으라고.
여기, 근데 여기 안에 하나 있는데?
아, 그러네? 어, 어떻게, 어떻게 빼냐, 근데, 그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그리고, 그리고, 어, 그렇지. 그 사이에 갖다 놔달라는 얘기였어. 이렇게 하면 세 개지. 그럼 두 개 더 갖고 와야 되네. 야, 이것도 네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호이스트?
아니, 아니, 녹색 이거. 아빠 올려놓을 수 있어? 안 올리잖아.
빼봐, 빼봐. 그, 그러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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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싫어.
뭘 싫어?
저거, 저거.
할 수 있어?
어, 어.
이거라고. 아빠 이걸 얘기하는 거야. 어? 이거 코드 어디냐? 네가 꽂았냐 이미?
응.
언제 꽂았어?
제발, 제발. 휴.
어? 뭐야? 깜짝이야 갑자기.
하나 있지?
어.
가져와.
어. 어디로 갖고 와?
그 다음에 여기도 코드가 하나가 필요하잖아.
어디로 갖고 와? 밑에다 떨궈?
아니, 거기다 놔봐. 여기도 나.
어디로 가야 돼?
음, 오케이. 이 거기도 내가 지금 옮기려고 하거든?
아, 여기 문이 안 열리는데? 뭘로?
요걸로.
할 수가 있어?
거기에 또,
출입문이 없는데?
아니, 문은, 그냥 문은 가능하잖아?
어, 부셔?
그냥 문은 안 돼. 뭘 하나 가져가는 거야.
그래서.
가져가는 거야.
아, 거기 지나간다고?
빨리 아니, 지나가지 말자, 그냥.
왜?
지나가는 건 재미없어.
왜? 뭘 잘못했어? 어, 뭐야, 뭐야.
<laughs> 지나가는 건 재미없어. 지나가는 건 재미없어.
야, 근데 문제는 이거 꺼내서 어, 어떻게 날르냐?
내가, 아, 내가, 내가 그건 해결해줄게.
밀어지나?
그건 내가 해결해줄 수 있어.
아니야, 문, 문 열리면 되잖아.
아니야.
맞아.
괜찮아.
오케이, 열리잖아.
그건 내가 해결, 해결해줄게.
야, 씨!
<laughs> 해결.
빨리 전화해. 빨리 전화. 야, 빨리 전화 올려놔.
해결사.
야, 이거, 이거까지 떨어졌어.
해결됐지? 아주 이제 편하게, 아주 편하게 갈 수 있을 거야.
빨리 올려.
오 분 만에 할 줄 알았는데 칠 분이 되어가고 있어.
그니까, 아, 아, 진짜.
제발, 제발, 안 돼, 미.
어, 근데 이 밑에 칸을 좀 이용하고 싶은데.
오, 딱 하나. 내 거.
<laughs>
<laughs> 아니, 내 거.
잘 올려놔. 에이, 어, 뭐냐? 야, 이건 뭐야? 어, 그래, 칠 분 오십팔 초네.
D, B.
그만 좀 부셔.
<laughs> 안 붙였으면 C, 에, C가 아니라 B 정도, 아니, A 정도.
B, A까지 가야지. 오케이.